누가복음 17장 21절은 너무나도 산상수훈 중에서 우리들이 항상 가슴속에 또한 머릿속에 항상 지녀야 할 귀한 말씀 중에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리아타 지방을 두루 다니시다가 제자들과 함께 교훈 하나하나가 우리들 뼛속 깊까지 알 수 있도록 자세히 일일이 시간 시간 정하면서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고 양육하셨고 생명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전할 때 제자들도 거기에 눈물을 뿌리고 호소하는 그런 스스로의 자기의 잘못과 또한 이제까지 살아온 모든 삶들 중에도 처음이라는 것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들은 개통하면서 그 교훈을 따라서 열심히 아마 노력을 했던 그런 사실을 본문 누가복음 17장 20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만지 금년에도 우리 한국 전 우주세 코로나의 이 악질적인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도 왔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 중에 말할 수 없는 괴로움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모든 것을 순종하고 봉사와 헌신과 자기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했을 때 세계 어느 나라보다 우수 국가로서 질병을 막아낼 수 있는 모범적인 나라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했고 또 거기에 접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을 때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물러나고 새로운 힘을 얻고 이제는 다음 주부터는 모든 백성들이 활기를 띠고 열심히 할 것을 우리 스스로 자신을 갖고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누가 계시냐? 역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잊어버렸던 것, 놓쳤던 것 다 찾아서 다시 원자리로 꼬여주니까 모든 기계의 이빨이 제대로 돌아가서 어떤 작동을 하듯이 우리의 모든 영적인 행동도 변함없이 착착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았고 찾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말할 수 없는 호소하는 것을 볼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질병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나쁜 버릇을 마스크를 통해서 딴소리 하지 못하도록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3개월 동안 틀어막으니까 어때요? 우리의 모든 게 답답하고 하고 싶은 말도 스스로 베풀어지고 또한 모든 많은 말들이 줄어졌습니다. 이것을 보신 하나님 용서하심으로 코로나 질병이 다 떠나고 이제는 우주촌이 가장 아름다운 나라로 만들 수 있도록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일깨워 줬습니다. 그런 거로 우리에게 이 말씀이 하나하나가 진실과 예수님의 그 뜻이 무엇인가를 그대로 해주셨기 때문에 깨달은 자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믿는 백성들이요 또한 속해 있는 주의 종들이었기 때문에 이 일들을 분명히 해냈습니다. 사이비 종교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고통하고 손가락질하고 그랬지만은 그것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지만은 질병을 통해서 그들이 깨우침을 받고 바로 갈 수 있도록 복음적인 사명을 가득히 채워주니까 이제 공포와 말할 수 없는 고뇌와 역경을 다 이기고 새 사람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마음에 들쳐 있습니다. 감사하고 모든 것을 친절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한 내 나라보다도 이웃 사랑을 함으로 인해서 그들의 모든 형태가 바뀌었습니다. 행동이 바뀌었습니다. 자기 있는 것을 남에게 줄 수 있는 이런 여유적인 생각. 아, 이 세상은 혼자 살 수는 없구나. 더불어 같이 함께 살아야 된다는 이런 교훈을 충분히 우리에게 풀도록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남은 여생 동안을 봉사하며 모든 일을 자기 일같이 해야 되겠다는 마음가짐이 우리들의 생각이요, 우리가 깨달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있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가 그것을 멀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야 곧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로 한 것으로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한 예로 예수님께서 모든 고향이나 또한 자기 고향을 떠나서 타지방으로 와서 말씀을 전하고 질병 환자를 고치고 그랬지만 그들이 자기의 고마움을 모르고 다 도망가요. 자기 할 일들만 다 했어요. 그러나 열물뚱병자가 예수님이요 메시아요 또한 랍비요 하면서 큰 소리치며 자기 병을 나으려고 소리쳤지만은 예수님의 명령이 뭐예요? 가서 너의 제사장에 보여라. 이런 얘기 분명히 지난주에도 얘기했어요. 예수님께서 고칠 줄 몰라서 그렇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것을 몰라서 그들에게 그렇게 지시한 것이고, 모든 체계적인 것은 제사장, 즉 하나님의 지도하는 그 영적인 지도자의 말을 따라하면 질병과 가난과 모든 것이 바뀐다는 교훈을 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믿고 가니까 역시 질병이 다 떠나고 새 사람으로 펄펄 뛰어다닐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었는데, 그 중엔 딴 사람 9명은 다 어디 갔느냐고 예수님이 질문도 아마 하셨어요. 그들은 자기 할 일을, 이제 나는 날 거 다 나았고 건강한 사람이 됐으니까 괜찮아 하면서 자기 볼일을 봐서. 그러나 마지막 한 사람은 예수님 앞에 찾아와 공손히 경배하고 예수님을 접하는 이런 일을 시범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도 이제 코로나 병을 맞아서 우리의 못 고친다고 아우성치고 여기에서 아우성 저기에서 아우성인데 그것을 우리가 탈피하도록 고쳐주었습니다. 치료해 주었습니다. 질병을 막아 주었는데 우리는 항상 이 은덕을 잊지 말고 감사와 봉사에 열심히 하라는 교훈이 아닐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하면은 너희는 천국은 너희 것이니라. 제자들이 이렇게 질문해서 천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 우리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뭐 내 마음에 있느니라. 나 자신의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고백하고 진정으로 헌신과 사랑을 할 때 천국은 다 내 것이고 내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걱정과 모든 근심 할 거 없습니다. 가난하다고, 또한 우리가 못 산다고, 또한 이웃보다도 더 잘 살려고 노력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서로의 너희는 협동하지 아니하면은 이 세상에 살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지난 100일 동안 가까이 충분히 우리를 시험 삼아서 시험을 주었습니다. 그 시험은 우리가 어떻게 해요? 이겼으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 일들이 얼마나 귀중하다는 것을 우리 자신들이 알았어요.
이제부터 청취자나 모든 방송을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교회의 문을 박차고 나는 그 순간부터 이런 마음이, 이런 행동이, 이런 생각이, 이런 모든 일들을 하나하나 실천에 옮기는 일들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올해 가정의 날이고 또 꽃의 날이고 메이데이라고 많은 사람이 부르셨지만 모든 방송이 다 꺼졌어요. 무슨 소리냐? 방송이나 매스컴이나 덜덜 떨고 이제 우리 죽었구나 하고 그들은 하늘만 바라보았지만, 그러나 우리는 희망이 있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믿고 따르면 모든 일이 다 해결됐습니다. 외국은 지금부터 시작인데 우리는 완고히 돼서 어떠한 강한 침투의 세균력도 이제는 다시는 오지 않고 멀리 슬피 울며 그들은 갈 것입니다. 확실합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기 위해서 어느 날 청년을 불러서 귀신을 쫓았는데 그 귀신들이 예수님 앞에 이랬어요. 나는 당신하고 무슨 상관이 있사오리까? 이렇게 질문했는데, 그럼 너도 어디로 갈래? 저기 가는 돼지떼에게 물어달라고 해서, 그럼 너희들이 그 돼지떼에 들어가라고 그 돼지떼에 들어가니 그들이 어디에요? 바다에 몰살했습니다. 코로나 병도 이제 그런 명령을 받을 때가 됐습니다. 저 푸른 바다 3대 5대양 6대주의 그 바다 위에 코로나 진리병이 떨어지면 그 귀신은 다시는 이 땅에 아마 오지 않을 것으로 믿습니다. 특히 한국의 시범적인 이런 모든 것을 보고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고 마스크를 사기 위해서 온 시장에 아주 들끓었습니다. 지난 20일 날 인도 사람을 제가 만났어요. 만났는데 20만 개를 사야 되겠는데 마스크가 동이 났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옆에 통역자 물어보니까 그냥 돌아갈 수도 없고 성금을 60억을 줄 테니까 주세요. 얼마씩? 600원씩. 장당 600원씩. 이렇게 애걸복걸해도 우리 컵 마스크 없어요 하면서 부정하더라고.
그러면 200원도 보태줄게요. 그래서 1,100원에 사가는 것을, 그 오다 받는 것을 저희 차 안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이만치 한국이 상품도 좋고 모든 결벽에서 시범적인 일을 했기 때문에 당장은 우리가 가난한 것 같으나 전 세계에서 한국을 바라보고 경제적으로 이제 어려움을 다 딛을 수 있도록 기초적인 것을 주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도 우리 교육을 통해서 또 방송을 통해서 온 방송이나 매스컴도 이제 활발히 활발히 움직여서 온 세계가 한국을 바라보는 일들이 머지 않았습니다. 한 달도 안 남았어요. 21일부터 우리들이 열심히 교육도 하고 잃어버렸던 잠재웠던 재워놨던 것을 깨워서 움직일 수 있도록 뭐 했어요? 동력을 하나님의 성령을 주었어요. 질병을 가리키는 동력을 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우수국가로 태어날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한 번 실수는 세상 말로 병가지 상사라고 하는데 실수가 아니에요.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더 어떤 강한 질병이라도 무난히 이길 수 있는 면역력을 주었다는 것이 큰 것이다. 그런 거로 이제 남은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마지막에 천국에 부름받을 때 어느 곳에 가든지 자랑할 수 있는, 예수님 앞에 가더라도 당당히 우리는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는 올바른 사람의 주님 앞에 섰습니다 하고 증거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반갑습니까? 기쁩니까? 절망할 거 없습니다. 우리는 희망적인 일이 앞으로 천천만만이 앞으로 쌓였기 때문에 방송을 듣는 모든 청취자나 예수 그리스도의 꼭 증인을 그대로 판박이라도 빼지도 말고 더하지도 말고 진실로만 이야기해서 그들이 깨달아서 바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천국 갈 수 있는 제목이 될 수 있도록, 곳간에 차곡차곡 쌓일 수 있는 재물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에 전하는데 게으르지 아니하고 뛰며 능력을 발휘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의 제목과 같이 용서와 감사와 봉사와 천국 가는 그 우리의 노정을 까지 지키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